글루타치온은 마스터 항산화제로 불리울 정도로 강력한 항산화 기능 및 디톡스 기능을 가진 항산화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이 강력한 항산화, 디톡스 기능을 통해 다양한 질병 예방 및 건강 증진 효과를 발휘합니다. 활성산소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는 당뇨병, 암, 심혈관 질환, 알츠하이머병 그리고 신장 질환과 같은 수많은 만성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의 효능, 효과 관련 과학적 임상연구 결과들만 간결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글루타치온의 피부 미백 효과는 확실합니다. 글루타치온은 멜라닌 색소를 억제함으로써 피부 미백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이 미백 효과가 검증된 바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병원에서 피부 미백 효과를 위해 글루타치온 정맥주사 요법을 실행합니다. 두 번째, 글루타치온은 자가면역 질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루푸스 자가면역 질환 환자 그룹에서 글루타치온 수준이 낮은 것이 세포자살 즉 apoptosis와 관련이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루푸스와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진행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추가적인 활성산소를 생성함으로써 이 병의 진행을 촉진합니다. 글루타치온은 건선, 피부염 및 고도의 산화 스트레스와 관련된 자가면역 질환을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소규모 연구에서 7명의 환자에게 고단위 글루타치온을 함유한 20g의 특수 유청 단백질을 경구 투여한 결과 환자들은 3개월 후 피부 상태가 개선되었습니다. 세 번째, 글루타치온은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글루타치온은 T세포와 자연킬러, NK세포들을 지원함으로써 대식세포 기능을 돕습니다. 12명의 건강한 성인 대상 1개월 임상 연구에서 글루타치온 투여로 일주일 만에 산화 스트레스 감소와 NK세포 및 림프구 수준이 증가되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글루타치온 복용이 자연킬러 세포와 림프구 수치를 증가시킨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 글루타치온은 당 저항성을 개선합니다. 글루타치온 수치가 높으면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키고 당뇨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당뇨병에 걸린 쥐에게 3개월간 글루타치온을 복용시켰더니 산화도와 염증 수치가 낮아졌고 당 저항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 10명과 비만 환자 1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환자들은 3주 동안 매일 1000mg의 글루타치온을 경구 복용했는데 글루타치온이 투여된 그룹에서 인슐린 민감도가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다섯 번째, 글루타치온은 간 건강에 도움됩니다. 항산화제의 부족, 특히 글루타치온의 부족은 지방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 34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초기 3개월간 생활습관 개선 후 하루 300mg의 글루타치온 경구 투여로 4개월 동안 치료한 결과 29명의 환자에서 지방간 상태가 개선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글루타치온은 비만 예방에 도움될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비만, 고혈압, 고혈당 및 고콜레스테롤과 같은 여러 건강 문제를 포함한 상태로 Experimental and Therapeutic Medicine 저널의 연구에 따르면 글루타치온 수치가 높은 103명의 대사증후군 환자가 6개월 동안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함으로써 현저하게 체중이 감량되고 체지방이 감소했습니다. 일곱 번째, 글루타치온은 두뇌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국제분자과학저널에 따르면 낮은 혈중 글루타치온 수치가 알츠하이머 및 파킨슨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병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9명의 파킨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소규모 연구에서 30일 동안 하루에 두 번 600mg의 IV 정맥주사 글루타치온을 투여한 결과 치료 종료 후 2에서 4개월 동안 증상이 개선되었으며 운동장애가 42% 감소되었습니다. 데이터는 미치료 파킨슨 환자에게 글루타치온이 이 질병의 진행을 늦출 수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건강한 두뇌에 있어서도 글루타치온이 인지력 향상에 도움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글루타치온은 남성의 생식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11명의 불임 남성 대상으로 한 소규모 연구에서 2개월 동안 하루에 600mg의 글루타치온을 복용한 결과 글루타치온은 정자의 활동성을 향상시켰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아홉 번째, 글루타치온은 염증성 장질환에 도움이 됩니다. 염증성 장질환 IBD 환자들은 글루타치온 합성을 담당하는 효소의 활동이 적기 때문에 글루타치온 보충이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은 이 상태에서 발생한 지속적인 염증을 줄이고 다른 면역세포의 성장과 활동을 조절하는 면역 단백질인 사이토카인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열 번째, 글루타치온은 운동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2주 동안 건강한 남성 8명에게 1g의 글루타치온 캡슐을 투여한 연구에서 글루타치온 보충이 운동 중 및 후 피로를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1번째, 글루타치온은 죽상경화증 개선에 도움될 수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은 심혈관 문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죽상경화증은 동맥에 쌓인 혈전으로 심장질환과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소규모 연구에서 죽상경화증이 진행된 10명의 환자에게 매일 600mg의 글루타치온이 투여했는데 환자들은 혈액 투과량이 크게 증가하고 혈액 점도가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글루타치온이 효과가 있다는 결론이 난 연구들 위주로 정리한 것이며 효과가 없다는 연구들도 일부 있다는 사실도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질병 예방 효과와 건강 증진 효과가 큰 글루타치온을 복용하지 않는 것은 개인에게 참으로 큰 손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글루타치온 화이팅!